네, 오늘 12월 9일입니다. 수요일 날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먼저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소리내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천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최영승 형제의 어머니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김태남 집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골수이식 수술 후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강봉 장로의 임파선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니엘서 11장입니다. 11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다니엘이 <clears throat> 10장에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다니엘이 마음이 아팠습니다. 마음이 아팠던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귀환하지 않는 겁니다. 포로 귀환해서 다리오 왕의 귀환 명령이 내렸지만 많은 숫자가 귀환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이 지어지지 않는 겁니다. 돌아갔는데 성전을 짓지 못하고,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를 하고 해서 돌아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순탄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잘 세워지지도 않고 성전도 잘 세워지지 않고, 이 다니엘의 마음 가운데 그 자기의 생각이나 아니면 자기의 뜻대로 이렇게 나라가 잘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쭉 환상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하면 10장, 11장, 12장 말씀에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오시기 직전까지 그 중동이죠. 이스라엘이 있고 있는 그 중동의 역사가 어떤 제국이 들어서고 어떤 제국이 망하게 되고 또 한 제국 안에서 어떤 왕이 등장하고 어떤 왕이 사라질 것인가에 대해서 마치 지나간 역사를 쓰는 것처럼 그렇게 아주 자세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10장, 11장, 12장을 읽어보시면 그 중동에 대한 역사적인 아주 깊은 이해가 없으면 이걸 잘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거 그 내용까지 자세히 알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한 족, 한 왕을 세우시고 그 다음에 그 왕을 폐하시고 다른 왕을 세우시고 이런 이야기가 쭉 기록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어떤 거냐면 다니엘이 걱정하는 것이 자기 나라에 대한 걱정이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떤 걸 주시냐 하면 눈에 보이는 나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중요하다는 것을 다니엘에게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에 대한 말씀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까지 그 나라가 세워지고 왕이 세워지고 패하기도 하고 하는 역사를 쭉 말씀하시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져야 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야 한다는 그 말씀을 지금 이 다니엘에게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11장, 12장, 10장, 11장, 12장 내용이 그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11장에서는 페르시아와 헬라 제국의 여러 왕조가 세워지기도 하고 무너지기도 하는 그런 이야기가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뭐 구체적으로 보진 않겠습니다. 그냥 이 왕 이름도 많이 등장하고 막 이런데 구체적으로는 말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이 되어진다. 그리고 결국 눈에 보이는 세상은 다 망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만 영원하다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1절에 보시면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여기서 말하는 내가라는 것은 그 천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천사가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 또 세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앞으로 페르시아가 어떻게 되어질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세 왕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왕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실제로 세 왕이 일어납니다. 그 왕 중에 한 사람이 에스더의 남편이죠. 그리고 마지막 왕, 네 번째 왕이 일어날 것인데 그 자가 헬라를 치게 될 것이다. 이 사람이 누구냐 하면 역사적으로 크세르크세스라고 하는 왕입니다. 이 사람은 굉장히 강한 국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헬라를 쳤다가 대패하게 되는 것이죠. 아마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이 이렇게 무너지게 될 거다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십니다. 자, 보십시오. 그 다음에 보시면요, 헬라 제국이 등장한 것을 말씀하십니다. 3절에 보시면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이 왕이 누구냐면 헬라의 알렉산더 대왕을 말합니다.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그러나 그가 강성할 때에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누일 것이니라. 알렉산더 대왕이 제가 미리 말씀드렸지만 20살의 왕이 되죠. 그리고 13년 동안 제국을 제패하지 않습니까? 큰 제국을 만들었는데 갑자기 죽어버립니다. 자식이 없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자기 부하들에 의해서 네 개의 나라로 나누어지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누일 것이나 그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지 아니할 것이요. 자식이 없이 죽었기 때문에 그 자손에게 나라가 양위되지 아니하고 이 말이죠. 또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도 되지 아니하리니, 갑자기 죽었으니까 자기가 원해서 나라를 나누어진 게 아니라 죽고 나니까 내 장군들에 의해서 제국이 네 개로 나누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 다른 사람에게로 돌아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헬라 제국의 등장과 헬라 제국이 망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페르시아 제국이 망하는 것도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 바벨론 제국, 또 여기 헬라 제국, 그 제국의 뒤에 있는 그 권세자들이 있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게 누구냐 하면 그게 사탄이죠. 근데 그 사탄이 온전히 다 지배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국을 세우기도 하시고 망하기도 하시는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5절부터 20절까지 말씀, 오늘 19절인데요. 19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그 헬라 제국 가운데 강력한 한 제국이 왕이 죽고 살고 죽고 살고 하던 이야기가 쭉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대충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5절을 보십시오. 남방의 왕은 강할 것이나, 여기서 남방이라는 것은 이집트 지역을 통치하던 톨레미 왕조를 말합니다. 톨레미 왕조. 그리고 그 군주들 중 하나는 그보다 강하여, 그 군주들 중 하나는 북쪽을 다스리고 있었던 셀루쿠스 왕조를 말합니다. 이게 이제 알렉산더의 왕의 그 장군들이었죠. 북쪽, 남쪽, 동서로 나누어졌는데 특별히 북쪽과 남쪽이 아주 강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화합하지 못하고 계속 싸웁니다. 남북이 서로 싸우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6절에 보시면 몇 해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하려고 하리니 남쪽과 북쪽이 하나가 되어보려고 이제 서로 해보려고 무슨 일을 하냐 하면 톨레미 왕조의 딸을 이 셀루쿠스 북쪽의 왕조의 아들에게 시집을 보냅니다. 시집을 보냈는데 그 북쪽의 왕에게 전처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전처가 이 남쪽에서 온 이 공주를 죽여버립니다. 독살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그가 낳은 아이까지 죽여버렸습니다. 지금 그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몇 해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하리니 곧 남방왕의 딸이 북방왕에게 가서 화친하리라. 서로 결혼해서 이제 서로 화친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공주의 힘이 쇠하고 그 왕은 서지 못하며 권세가 없어질 뿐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온 자와 그를 낳은 자와 그때에 도와주던 자가 다 버림을 당하리라. 북쪽에 그 왕의 안티오쿠스라고 하는데 이 왕 2세가 자기 전처가 이 시기해가지고 새로 결혼한 이 북쪽에서 온 이 공주를 죽여버립니다. 그 이야기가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마치 그 역사를 기록하는 것처럼 역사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이 미래의 사건입니다. 미래의 사건을 마치 과거의 사건처럼 기록해 놓고 있는데 이대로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보십시오. 7절에 보시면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공주의 본 족속에게서 난 자 중에 한 사람이 왕위를 이어 권세를 받아 북방 왕의 군대를 치러 와서 그의 성에 들어가서 그들을 쳐서 이기고. 이건 무슨 말이냐면 역사에 보면요, 톨레미 왕이라는 사람이 자기 공주를 보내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공주가 죽었어요. 그랬더니 그 공주의 동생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이제 왕이 됩니다. 이 사람이 왕이 되고 나서 누나의 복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북쪽으로 쳐들어가서 그 북쪽을 쳐버리는 거죠. 그랬더니 또 그 다음 말씀에 보시면 북쪽 왕이, 자 보세요. 9절에 보시면 북방 왕이 남방 왕의 왕국으로 쳐들어갈 것이나 자기 본국으로 물러가리라. 북쪽이 이걸 또 한번 당했으니까 이 북쪽이 남쪽을 공격합니다. 그랬는데 이기지 못합니다. 이게 역사에 그대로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19절까지 쭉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되었는데 참으로 놀라운 건 이걸 쭉 읽어보시면 어떤 기록이냐면 마치 과거에 일어난 사건을 역사적으로 기록한 것처럼 기록하는데 이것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미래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아직 등장도 하지 않은 헬라의 나라의 헬라 제국의 이야기를 마치 과거의 역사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고 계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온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왕국이나 왕조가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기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세상이 왕조가 세워지기도 하고 제국이 세워지기도 하고 제국이 무너지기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 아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 사는 것이 얼마나 좋은 건지 모릅니다. 지금 우리가 세상을 보고 있는데 마치 3차 대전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 2차 대전 때 일본이 했던 짓이 있습니다. 일본이 그 호주로부터 시작해서 그 위쪽으로 있는 그 수많은 섬에 정복해서 거기에 비행장 만들어 놓고 군사기지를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까? 근데 최근에 한 자료를 보니까 지금 중국 공산당이 똑같은 일을 하고 있어요. 호주를 지배하려 하다가 호주에서는 실패를 했습니다. 근데 그 폴리네시안이라고 하죠. 그 위쪽에 있는 그 많은 그 조그만 섬들 나라, 거기를 지배하려고 지금 하는 그런 공작들이 있다 그래요. 실제로 지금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마치 70년 전에 있었던 일이, 70년 전, 80년 전에 있었던 일이요, 지금 현재에서도 똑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안에서도 지금 대통령 선거를 놓고 지금도 그 혼란이 가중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의 전쟁은 끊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이 세상에서 눈에 보이는 세상이 이기고 눈에 보이는 제국이 강력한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에 의해서 세상이 흘러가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이 오늘 이 다니엘이 자기 나라가 힘들어지고 어려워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전 세계 역사 500년 동안 있어질 역사를 쭉 말씀하시면서 내가 세상의 주인이다, 그렇게 위로하고 말씀하시는 것을 제가 보게 되는 것이죠. 저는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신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그렇게 하루를 사시면 하나님께서 온전히 우리와 동행해 주시며 저와 여러분을 복 주실 것입니다. 오늘 11장인데요. 11장, 12장까지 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아마 같은 내용으로 교훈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 기억하시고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이심을 의심하지 않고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혼돈합니다. 세상이 혼란스럽습니다. 또다시 전쟁의 소문이 날 것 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편안한 가운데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